안녕하세요. 고수의 레시피 안세경입니다. 요즘은 특별한 날에도 외식을 하기보다는 홈쿡을 즐겨 하신다고 하는데요. 집에서 요리하실 때 값비싼 재료들도 물론 좋지만 아무래도 좀 부담되시잖아요. 자주 해먹다 보면. 그래서 오늘은 쉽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를 이용해서 근사한 요리를 만들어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요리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실까요?
평범한 재료로 만드는 폼나는 요리. 첫 번째는 바로 베이징 덕인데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훈제오리 제품의 놀라운 변신. 고소한 오리고기를 감싸주는 담백한 밀전병과 매콤 새콤 소스까지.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맛과 비주얼의 오늘의 요리. 재료부터 살펴볼까요?
자, 홈메이드 베이징 덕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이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레스토랑에 가면은 베이징덕 시키면 우선 이렇게 화덕에 뭐 구워온 베이징덕 그 오리가 이렇게 나오면서 그 앞에서 썰어줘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븐도 필요하고 좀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훈제 오리를 많이 팔잖아요. 그걸 그냥 이렇게 구워서 드셔도 너무 맛있지만 이렇게 좀 다른 거를 재료를 조금 색다르게 같이 곁들여서 이제 만드는 법을 이용해서 조금은 다르지만 이제 홈메이드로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먼저 믹서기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물은요, 100ml보단 조금 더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넣고 여기 시금치를 데쳐서 잘라준 거예요. 시금치는 한 20초 정도만 데쳐도 좋거든요. 그래서 자, 이거를 꽉 담은 다음에 한번 믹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야, 근사하게 만들어졌는데요. 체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진하게 해서 요거는 굳이 막 억지로 막 내리시려고 안 하고 이렇게 한번 좀 둘게요. 그러면은 그동안 기다리는 동안 요거 가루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박력분보다는 중력분이 더 밀전병이 쫄깃쫄깃하겠죠. 그래서 요거 반 컵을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간이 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소금을 2분의 1 작은술 정도를 놔주세요. 이렇게 한번 섞어주신 다음에 체에다 내려서 뭔가 밀가루가 처음에 고와야 돼요. 아무래도 덩어리가 져 있는데 거기다가 물을 섞으면 좀 곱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에 한번 내려주세요. 여기에 요거 시금치물을 이렇게 해서 내려보고요. 조금씩 눌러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요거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왜 아무래도 하얀 밀가루랑 섞다 보니까 진할수록 좋거든요. 이때 섞으시면서 여기 오이를 포도, 씨유도, 식용유도 다 좋아요. 약간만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말도 못하게 부드러워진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섞은 다음에 이 되직한 정도가요, 여러분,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묽으면 퍼져버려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여기다 놓고요. 요거를 한번 이렇게 내려주세요. 다 싹싹싹 긁어서. 그래서 요거는요, 너무 오랫동안 이제 섞지 않고요. 살짝 채 내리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왜냐면 이제 밀가루 냄새가 많이 날 수 있어요. 밀가루 풋내가. 그래서 이 정도로 준비해서 약간 좀 숙성시키는 정도로 기다리신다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하나는 해선장 소스라고 달달한 게 있어요. 그거는 아이들이 먹을 때 참 좋아요. 그래서 아이들용으로 요거 하나 준비를 해봤고요. 두 번째로 생각한 요리가 바로 춘장. 요거를 이제 섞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물엿을 좀 달달하고 윤기가 나면 참 좋겠죠. 다진 마늘을 제가 살짝 넣어볼게요. 춘장이 굉장히 진하기 때문에 요 정도만 있어도 한 4분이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거든요. 자, 이제 여기다가 준비를 해서 또 한 번은 어떤 맛을 즐기시냐면 겨자 소스를 즐기는 거예요. 연겨자에다가 여기에 물엿을, 그리고 간장도, 식초도, 레몬즙, 소금, 다진 마늘도 2작은술 정도 넣어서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살짝씩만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지금부터 제가 채소 손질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는요, 이렇게 해서 요 정도 길이가 좋겠어요. 왜냐면 밀전병 크기보다 밖으로 너무 안 나오는 게 좋겠죠. 요 정도로 해서 씨 부분은 물컹물컹하고 별로 예쁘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반 가르고 반 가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해서 오이를 썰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거는 이렇게 한 켠에 좀 준비를 해두고요. 자, 이제 파 부분이 있어요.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써는 법을 알려드리면 가운데를 자른 다음에 이렇게 엎은 다음에 약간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요, 이렇게 예쁜 상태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좀 차가운 물에 있잖아요. 요거를 한번 담갔다가 빼주세요. 왜냐하면 이 굉장히 매운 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물에 한 번만 뺐다가 건져주셔도 아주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는 물기 좀 없을 때까지 이렇게 한번 놔둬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달궈진 팬에 이렇게 놓으시고 한번 살짝만 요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또 한번 이렇게 해서 올린 다음에 이렇게 살짝씩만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익으면서 더 진해져요, 색이. 자, 됐죠? 그러면 그냥 손으로 이용해서 살짝 뒤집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따로따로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건지고 조금 윤기 주려면 기름 한번 이렇게 해서 해줄게요. 그리고 서로 붙지 않도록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불이 좀 센 것 같다, 불 꺼주시면 돼요. 조절할 수 있거든요. 하면서 자꾸 섞어주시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서 평평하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나 뜨거운 거 싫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젓가락이나 뭐 예를 들면 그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걸로 해서 살짝 뒤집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건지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거는 다 이 정도로 해서 한 김 식힌 다음에 담아보도록 하고요. 자, 여기 보면은 오리가 아무래도 냉장 보관돼서 오잖아요. 그럴 때는 한번 살짝씩 앞뒤로만 익혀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이제 요 굽는 맛에 한 번 더 우리가 식욕이 자극되는 것 같아요. 치킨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게 바로 오리 같은데요. 이렇게 기름이 많이 나와요. 이 기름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빼주면서 준비된 데다가 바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센 불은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하면 너무 센 불에 하면 이게 한번 훈제된 거기 때문에 베이컨 외에 좀 많이 훈제된 거 구울 때 금방 타잖아요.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름이 어마무시하죠. 이렇게 한번 구워서 제거를 해줘야 돼요, 기름을. 자, 이제 이 상태로 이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요거 굽는 동안 제가 이 밀전병을 좀 잘 해서 가운데다가 한번 모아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하나씩 올리시는 거예요. 여기도 하나씩. 한 김 식혀야 안 달라붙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예쁘게 올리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때요? 이 정도면은 완벽해요. 초보자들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나머지 것도 이제 거의 다 돼서 제가 이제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접시에 좀 예쁘게 담아야 되는데 키친타올에 다시 한번 올려서 기름을 위아래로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고 또 이렇게 올리고, 좀 아이들 먹는 용으로는 좀 이쪽에 작은 거, 큰 것들은 여기 있는 게 이쪽으로 안쪽으로 가게. 이 결을 잘 살려서 예쁘게 담는 것도 내 요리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죠. 아주 간단하게 근사한 요리가 완성이 됐는데요. 보통 우리가 훈제 요리 하면 그냥 간단하게 구워서 햄처럼 집에서 그렇게 드시잖아요.
이렇게 조그만 색다른 방법을 적용을 해서 아주 간단한 버전의 베이징 덕으로 둔갑을 시켜봤습니다. 밀전병 만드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 소스 세 가지 정도, 뭐 두 가지도 좋아요. 준비하시고 이 채소만 준비를 하시면 정말 근사하게 홈메이드 요리 즐기실 수 있는데요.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러면은 저는 소소한 레시피 보면서 두 번째 요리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